삼척시가 대단위 투자 사업을 재검토하면서 해상 로프웨이는 그대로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사업비 확보가 여전히 난관입니다. 조규환 기자입니다.
삼척시 근덕면 용하리에서 장호리 해상입니다. 해상 로프웨이는 이 일 킬로미터 구간의 바다 위를 왕복 운행할 케이블카를 설치하는 사업입니다. 작년 칠월 공사가 시작돼 현재 정거장 신축과 진입로 개설 등 공정률이 이십 퍼센트에 이릅니다. 삼척시는 최근 상당수의 투자 사업을 유보하거나 축소했지만 이 사업은 재정적 수익을 고려해 계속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문제는 사업비 확보입니다. 그동안 투자 사업들이 한꺼번에 많이 추진되어 오면서 사업비 확보에 어려움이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들어간 사업비는 팔십칠억 원, 국도비 지원은 십일억 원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앞으로 두 배 이상 많은 백팔십오억 원이 더 필요합니다. 민자 유치를 검토하고 있지만 당장 건실한 투자자를 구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삼척시는 일단 화력발전소 주변 지원금 등으로 재원을 조달하고 국도비 확보에도 주력할 계획입니다.
지역 주민들과의 어, 약속된 사업이고, 아, 그래서 저희들이 최대한 국도비를 확보하는 데 최선의 노력을 다해서 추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예산 확보에 어려움이 따르자 해상 로프웨이 개장 시기를 이천십육 년으로 일 년 늦추기로 했습니다. MBC 뉴스 조규환입니다.